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 나의 태도가 정해지듯 어떤 컬러의 패션 아이템을 선택했느냐에 따라 그날의 기분도 나의 분위기도 바뀌게 되는데요. 컬러를 잘 선택하면 매 시즌 새로운 트렌드와 함께 소개하는 이공이오 봄, 여름 트렌드 컬러들을 올해는 조금 다르게 소개할게요. 컬러 코디를 잘 활용하면 원하는 나의 이미지를 자유자재로 연출할 수 있어 현실적으로도 활용도가 높은데요. 거기에 올 이공이오 봄, 여름에 주목받을 컬러들도 함께 곁들여 살펴볼게요. 컬러는 나의 이미지뿐 아니라 하루를 대하는 나의 감정을 조절해주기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아는 중년의 패션 인플루언서인 그레이스 가넴의 룩만 보아도 컬러에 따라 그녀의 인상이 확 달라지는 거 보이시나요? 또 끌로에처럼 비슷한 디자인의 아우터를 걸쳐도 컬러에 따라 룩의 분위기가 달라지는 걸 알 수 있고, 미우미우에서도 비슷한 컬러의 하의에 상의 컬러만 달라졌는데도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다르게 보이죠. 이처럼 활용만 잘하면 카멜레온처럼 다채롭게 변신이 가능한 이공이오 봄, 여름 컬러 스타일링 보러 go go go! 부드럽고 우아한 이미지를 연출하고 싶을 때 제일 먼저 활용하기 좋은 컬러가 아이보리와 베이지인데요. 그래서 클래식한 올드머니를 추구하는 브랜드에서는 트렌드와 상관없이 그런 뉴트럴한 컬러들을 꾸준히 출시하죠. 올해는 조금 다른 크리미한 아이보리 느낌의 버터 옐로우를 비롯한 파우더 핑크, 아이스 블루와 같은 파스텔 톤을 활용하여 봄의 생기와 더불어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연출해보아요. 작년 봄에도 버터 옐로우는 트렌드 컬러로 부상했었는데요. 작년과 올해의 무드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 작년에는 조금 더 옐로우한 느낌으로 하늘하늘한 시폰 블라우스나 원피스에 많이 쓰였다면, 올해는 우유를 섞은 버터처럼 크리미한 아이보리 느낌으로 색상이 조금 더 밝고 부드러워졌어요. 아이템도 원피스뿐 아니라 티셔츠, 셔츠, 자켓 등 더 단단한 소재로 사용되어 다양한 아이템으로 확대되었는데요. 특히 작년 봄에는 브라운 베이지와 함께 코디하여 부드러운 이미지를 연출해 주었다면, 올해는 블랙 아이템들과 함께 코디하거나 블랙 스타킹, 슈즈, 가방 등 블랙 액세서리를 함께 연출한 룩들이 많이 보였어요. 버터 옐로우의 부드러운 느낌과 블랙의 시크함이 만나 엣지 있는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고, 거기에 레드 립스틱으로 마무리한 토템의 메이크업이 더해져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연출하기도 했는데요. 도드처럼 베이지 가방을 매치하거나 골드 주얼리를 함께 적용해 여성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부각시켜도 좋고, 케이트와 토템, 펜디처럼 블랙 가방과 블랙 스타킹으로 여성스러운 분위기에 시크한 마무리를 하는 것도 꽤 트렌디해 보이네요.
올해는 베이비 핑크라 불리기도 하는 파우더 핑크가 많은 디자이너들에 의해 소개되었는데요. 스포티브한 mix and match를 주로 보여준 미우미우의 쇼에서도 이 파우더 핑크를 다양하게 사용했어요. 이렇게 스포티브하고 캐주얼한 아이템에도 핑크를 섞어 믹스하니 어딘가 모르게 여성스럽지만 밝은 소녀의 에너지가 느껴지는데요. 반대로 케이트, 까르뱅, 버버리, 샤넬에서는 부드러운 쉬폰 소재나 시어한 노방 소재를 활용하여 성숙한 여성미를 극대화했네요. 이처럼 같은 핑크라도 소재와 코디하는 방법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지는데요. 이 사진만 보아도 비슷한 핑크 세틴 드레스에 양말과 레드 운동화를 신고 컬러풀한 키링이 달린 블랙 토트백을 드니 소녀스러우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이 나는데요. 또 다른 핑크 세틴 드레스를 입은 이 룩에서는 베이지 니트 가디건을 걸치고 실버 샌들을 신으니 성숙한 여성미와 더불어 우아한 분위기가 물씬 나지 않나요? 이 스트라이프 티셔츠 룩을 살펴보면 핑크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블랙과 그레이 티셔츠보다 여성스러운 캐주얼 룩을 연출할 수 있고, 파토처럼 코튼 소재의 핑크 셔츠를 고르면 화이트나 블루 셔츠와는 또 다른 매력을 연출할 수 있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네요. 올해 좀 더 사랑스럽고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만들고 싶다면 이 파우더 핑크를 적극 활용해보세요. 저는 코페르니의 그레이 니트 스웨터와 양말을 함께 코디한 파우더 핑크 시폰 스커트의 매치가 캐주얼하면서도 여성스러워 보이는데요. 올해는 저도 핑크 시폰 스커트를 하나 장만해서 소녀미를 연출해봐야겠어요. 핑크가 잘 안 어울리거나 핑크를 좋아하지 않는데 파스텔 톤으로 봄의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면 청량하고 시원한 느낌의 아이스 블루 컬러를 선택하면 좋아요. 스텔라 맥카트니와 알라이아, 토브 등은 부드러운 세틴 소재 또는 쉬폰 소재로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했고, 티비와 끌로에, 파토오는 코튼 소재와 울 소재를 써서 아우터와 팬츠, 셔츠룩 등을 소개하며 더욱 현실감 있는 룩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아이스 블루는 같은 계열의 네이비와도 잘 어울려서 아이스 블루 스웨터에 로우 블루 데님 팬츠를 매치하면 우아하면서도 여성스러운 캐주얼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올드머니들이 사랑하는 뉴트럴 컬러의 대표로는 아이보리와 베이지, 그리고 네이비, 그레이가 있는데요. 특히 네이비와 그레이는 잘만 매치하면 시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지적인 이미지가 필요한 오피스 룩에 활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그레이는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컬러라고 생각들 많이 하시는데요. 보테가 베네타처럼 다양한 그레이 중에 쿨 톤의 그레이를 화이트 아이템과 매치하면 정말 시크한 오피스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이번에 스텔라 맥카트니가 보여준 자켓 스커트 룩처럼 살짝 베이지빛이 도는 쿨 그레이에 아이스 블루 셔츠, 그리고 블랙 스커트와 화이트 슈즈의 컬러 조합은 올해 쿨 그레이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세련되고 시크한 오피스 룩이라고 저는 보는데요.
빅토리아 베컴의 그레이 팬츠에 올리브 그린 top도 꽤 새롭고 멋져 보이네요. 코스의 그레이 팬츠에 아르켓의 그린 코트 트윈 스웨터를 함께 매치한 후 화이트 스니커즈와 베이지 스웨드 tote bag을 함께 매치하면 빅토리아 베컴의 컬러 코디를 현실 오피스룩으로 재현할 수 있겠네요. 블랙만큼 진한 네이비는 자켓으로 연출하면 블랙의 시크함과 블루의 안정감을 동시에 줄 수 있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컬러이기도 한데요. 아이보리와 잘 어울리는 네이비는 블라우스, 스커트, 팬츠, 가방 등을 아이보리 컬러와 함께 매치하면 우아하면서도 지적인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어요. 특히 같은 계열의 블루 컬러 아이템인 청바지와도 잘 어울려서 청바지에 네이비 자켓을 걸치면 가벼워 보이지 않는 지적인 캐주얼 룩을 연출할 수 있고, 네이비는 또 골드 컬러하고도 잘 어울리는데요. 만약 골드 버튼이 없는 자켓 스타일이라면 이렇게 골드 주얼리로 포인트를 주어도 좋을 것 같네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이비는 같은 계열인 아이스 블루 컬러와도 잘 어울려 아이스 블루의 시폰 블라우스나 스커트와 매치하면 우아하면서도 카리스마 있는 오피스 룩을 연출할 수 있고, 조금 더 캐주얼한 분위기로 연출하고 싶다면 네이비 자켓을 카키 컬러의 아이템과 매치해보세요. 엣지 있는 캐주얼 오피스 룩을 연출할 수 있어 크리에이티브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자주 착용하는 코디이기도 해요. 또 오렌지 가방이나 신발로 포인트를 주면 룩에 더욱 생동감 있는 에너지를 만들 수 있겠네요. 오늘은 다양한 컬러를 활용하여 부드럽고 우아해 보이는 분위기와 지적해 보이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이공이오 봄여름 컬러 트렌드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바로 이어질 다음 영상에서는 영하고 활기차게 보이는 컬러 코디 스타일 팁과 올해의 컬러의 모카무스를 나에게 어울리게 입을 수 있는 다양한 컬러 코디 팁을 살펴볼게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우리 또 만나요.